반갑습니다, 여러분. 투잡스입니다. 지금은 5월 26일 일요일 새벽 3시 20분입니다. 여기는 경남 김해시 진영읍입니다. 지금 3시 40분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. 이제 투잡스가 창원에서 외곽지 올 때는 합차가 다니는 외곽지 올 때는 휠을 창원에 잘 숨겨놓고 합차 타고 들어가서 다시 휠을 찾는 이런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말씀을 이전에도 드렸는데 합차에 휠을 들고 있는 기사님은 합차를 안 태워줘요. 네, 그래서 휠을 잘 두고 여기서 오히려 이제 그렇게 하니까 여러 가지로 몸도 많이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뭐 합차비 다 내는데 합차를 활용하고 5월 25일 토요일 대리운전 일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콜은 창원 대원동에서 김해 가는 콜이었습니다. 원래 23,000원짜리 콜이었어요. 23,000원짜리 콜이었는데 가는데 이제 이 사장님이 엄청 화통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사장님하고 이제 또 부부 두 분이 타셨었는데 아무튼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제가 또 기분을 좀 계속 행복한 기분 유지하실 수 있도록 잘 맞춰 드리니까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예, 너무 좋아해 주시면서 이제 따님을 뭐 제게 주시려는 뭐 생각도 뭐 농담 삼아 해서 하시는데, 예, 아이고 저도 딸이 있다고, 예, 저도 7살짜리 <laughs> 딸이 있다고 말씀드리니까는 그러냐면서 아무튼 뭐 내릴 때는 이제 그 사모님께서 3만 원을 주셨어요. 3만 원 주시고 너무 고맙다면서 뭐 안아주시기까지 <laughs> 하시고 그러셨었거든요. 아무튼 정말 행복한 첫 콜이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콜은 바로 옆에 삼방시장이 있어요. 그 삼방시장에서 이제 주촌 제니스로 들어가는 콜인데 주촌이 엄청나게 발전했더라고요. 얼마 전까지 거기에 그 도로가 막혀 있고 통행이 안 돼 있었던 걸 저는 기억을 하는데 거기에 완전 도로를 뚫어 가지고 이제 아파트들이 쫙 있더라고요. 예, 그쪽 들어가는 콜 15,000원이었는데 팁 2,000원 주셔가지고 17,000원 받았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제 거기서 휠을 타고 나오는데 다시 이제 그 주촌 제니스에서 율하 오는 콜이 떴어요. 예, 율하 오는 콜이 떴는데 그분께서 이제 그 한번 잠깐 경유하는 건데 경유하는 거랑 또 젊은 사람이 열심히 하는 게 너무 보기 좋다 하시면서 10,000원을 팁으로 주셨어요. <laughs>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
예, 총 그래서 3만 원을 받았어요. 예, 그렇게 해서 율하에 와가지고
율하에서 율하로 오는 콜 11,000원 카카오로 잡아서 9,000원 수익 올렸습니다.
율하에서 이제 백콜이죠. 창원으로 들어오는 명서동 콜 18,000원 찍혔는데 이제 경유 살짝 돌아서 이제 2만원을 받기로 했고요. 그때 이제 창원에 우리 학선이 형님 연락이 와요. 학선이 형님이 지금 신마산인데 12시에 신마산에서 북면으로 들어갈 거니까 혹시 올 수 있느냐 해서 아, 제가 가겠다고. 그리고 형님도 보고 싶고 겸사겸사 해서 제가 명서동 갔는데 명서동에 딱 내려서 이제 2만 원을 받았고요. 내리자 이제 800번 버스가 지나가는 거예요. 그때까지 버스가 다니더라고요. 그 800번 버스는 직행인데 엄청 빠른 직행이에요. 그래서 그 버스가 신마산까지 바로 왔거든요. 그래서 신마산에 와서 이제 형님과 형님 친구분을 두 분 다 이제 우리 창원기공 또 선배님이시거든요. 그래서 두 분 모시고 형님 친구분 모셔다 드리고 학선 형님과 이제 그 북면에 이제 형님 집을 모셔다 드리는데, 저는 2만 원만 받으면 되는데 또 굳이 또, 밤에 투잡스 고생한다고 이제 3만 원을 주시고 또 그 형님 친구분 우리 창원기공 선배님 5회 제호보다 5살 많은 선배님이신데 구독까지 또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무튼 그래서 3만 원을 받았습니다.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팔룡동으로 이제 합차를 타고 나왔습니다. 팔룡동으로 합차를 타고 나와서 팔룡동에서 이제 조금 쉬고 있는데 카카오로 진영 오는 콜 19,000원이 떴어요. 그래서 이제 가니까는 또 아리따운 또 우리 여성분이셨는데 차가 QM3였어요. 제가 QM3 차량을 너무 좋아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이제 원래 우리 와이프를 좀 사주려고 했었는데 와이프가 그 차 너무 보기 싫다고 싫어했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니까 본인도 마찬가지였다. 본인은 정말 예쁘고 너무 차가 마음에 드는데 가족들은 다 사지 말라고 했다 하시면서 또 여성분이 보기보다 또 이렇게 속도라든지 이런 좀 와일드한 어떤 그런 또 성향이 좀 있으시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가면서도 그런 부분들도 얘기 나눴는데 나중에 도착하셔가지고 원래 17,000원 받고 오기로 했었는데 2만 원을 주셨어요. 예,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총 수익은 14만 4천원입니다.